죄송합니다, 친구들. 이번에는 JITV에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파트 2인데요. 저번에 이걸 레고 있잖아요. 하다가 말았죠. <laughs> 아니, 카메라가 갑자기 꺼져서 그랬는데요.
누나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렇게.
넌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몰라? 카메라 꺼져서 다시 시작하고 있잖아. 지금 파트 2니까 갑자기 보시는 거니까 똑바로 보시세요. 이렇게 하다가 별이 거의 돼가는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자꾸 빠져요.
하나, 둘, 셋, 넷.
이거 자꾸 빠져요.
알았어요.
누나 이거 자꾸 빠진다고.
잠깐만요. <laughs> 뭔데?
아, 이제 됐어. 누나 아무도 안 해주잖아.
뭐야?
뭐야 저건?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모르나 봐요.
쟤는 진짜 바보예요.
너는 우리 집에서 제일 쫄병이야. 소리 지르지 마. 알았어?
네.
제일 조그만 새끼가 소리는 제일 커 그냥.
지금 이렇게 됐어요.
어떡하죠?
나 안 보여줘.
할머니 목소리가 녹음이 되었어요.
나 안 보여줘.
괜찮아요.
괜찮아요.
만약 안 괜찮으면 이걸 다시 시작해가지고
우리 예준군도 잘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야죠. 친구들, 이걸
이거 어떻게 해? 까지네요.
잠깐 거의 다 됐다.
와, 엄청 많이 했어요.
약간 별 상태가 약간 약간 가는.
모양이 조금 달라 보이기도 하네요.
이거 어떻게 붙여요?
뭐야? 아, 그거요? 됐다. 자, 예전 붙였어. 바로 그 옆에는요, 또 까만색입니다. 한 개 남네요. 어? 친구들 되게 어려워요. 되게 되게 어려워요. 근데 저건 세 개를 붙여야 돼. 에이, 에이, 에이. 세 개를 붙이고 바로 그 밑에는 여기. 지금 먼저 별 상태를 한번 보세요.
보여주면서 붙이면 안 돼요?
나 누구 게 더 어려운 것 같아?
네.
내 거 아니면 누나 거?
진짜 잘 들어갔죠?
예.
근데 여기 별 상태만 다 하고 안에만 채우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옆에다가 좀 남으면 hi라고 쓸 거예요. 아니, I 쓸 거예요.
리얼리?
<laughs> 이렇게 다.
아프겠다.
일단 이제 옆에다 또 한 개 까만색을 넣고요.
나 이거 빼줘.
또 빼달라네요.
뺐다.
뺐어요. 딱 바로 위에다가 까만색을 지금 너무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난 지금 까만색.
오늘 스파이더맨 보러 갔어요. 그런데 스파이더맨에서 강일 오빠랑 준우네를 만났어요.
스파이더맨 재밌었어요?
진짜 아빠랑 동생이랑 갔는데요. 엄마는 가기 싫다고 해서 집에서 주무셨어요. 그리고는 저녁에는 고기를 먹었어요.
어떡해요? 이렇게 붙이는 거.
예준이 동생은 가자마자 자던데요?
네, 딱 자리 잡고 자더라고요.
예지야, 치카했어?
아니요?
포도 줄까?
네.
네.
야.
포도가 올 겁니다. 한 10분? 10분?
10분 진짜 많은데.
친구들 바로 위에다가 또 노란색.